자, 샤워를 마쳤습니다. 샤워를 마치고 나면 뭐 아침에 하든 뭐 저녁에 하든 상관없는 건데, 마치고 나면 바디 모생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바디 모생진은 스트레스 해소용입니다. 주로 이제 근육이 일어, 아, 뭐 긴장됐다든가 스트레스로 인해서 사실 탈모가 올 수 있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과로한다든가 스트레스가 있을 때는 바디 모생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바디 모생진은 스프레이형 타입으로 되어 있고 잘 흔들어서 잘 흔들어서 어, 원하는 부위에 바르는데, 주로 어, 바디 모생진 같은 경우는 스프레이 타입이기 때문에 내가 손이 닿는 거, 물론 이제 뭐 주변에서 도움으로 할 수 있지만 내가 손이 닿는 목 뒷부분, 주로 이제 이런 부분이 뻑뻑하니까 낮에도 이것을 휴대하고 다니시면서 목 부분이나 어깨 쪽으로 이렇게 스프레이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발라주시고 또 발목 아래로 잠깐, 자, 어, 바디 모생진, 어, 이제 발목, 발부터 어, 발목, 무릎 아래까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실질적으로 바디 모생진을 발부터 발, 무릎 아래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저녁에, 어, 샤워를 마치고 나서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충분히 잘 흔들어 가지고 발가락 사이사이서부터 발목, 네, 무릎까지 네, 충분히 스프레이를 하고 마사지를 해줍니다. 발, 발가락 사이도 마사지 해주면 상당히 그 수면을 잘 못, 그러니까 숙면을 잘 못하는 분들이라든가, 아, 피로로 인해 가지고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아주 단잠을 주무실 수 있는 이런 좋은, 음, 발모제라고 생각, 발모 보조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충분히 바르시고 또 반대편도 잘 흔들어서, 음, 발과 발목과 무릎 아래까지 충분히 발라서, 아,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되게 되면, 아, 탈모를 촉진시킬 수 있는, 아, 발, 발모를 촉진시킬 수 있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발모 효과에 좋은 바디 모생진 꼭 꾸준히 꾸준히 발라주시면 발모 효과에 매우 좋습니다.